오늘은 동동이가 차렷 경례하고 싶다고 합니다.
제가 반장입니다.
하십시오.
전체 차렷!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예, 반장 안 해본 티가 확 나죠? 앉아서 차렷하고 일어나서 경례하는 학창시절에 못 해봤던 거 지금 꿈을 열심히 펼쳐라.
Yes!
자, 오늘의 시간은 개인적으로는 이걸 설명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걸 해달래. 근데 이건 다 아는 건데 이거를 제가 왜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게 문제입니다.
맨날 듣는데 맨날 헷갈려요.
아니, 다 안다고 생각하는 게 문제라니까요.
바로 그래서 저는 너무나 쉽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들의 요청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게 바로 금리라는 겁니다. 어떻게 얘기를 해도 다 모르겠대. 심지어 제가 지난번에 슈카쌤 때 이걸 했죠. 그랬더니 모르겠다고 통편집됐어. 2시간을 얘기했는데 통편집이 돼서 날아갔어요.
아니, 편집을 하다 하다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1 플러스 R의 N승분의 여기 있는 게 6,800이죠. 자, 이렇게 하면 되죠. 뭐 R은 수익률이니까 이건 상수입니다. <laughs> 자, 알겠어요. 다시 설명해 줄게. 더 쉽게 해달라 그래서 와, 도대체 어떻게. 그래서 정말로 초등학교 교실에 가서 금리라는 걸 설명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하는 모든 얘기 중에 가장 자신 있는 얘기예요. 요걸로 10년 먹고 살았거든요. 금리 전문가로. 주식에 대해서는 뭐 오히려 할래 하지만 요거는 전문가일 수가 있으니까 아주 쉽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부터 가겠습니다. 금리가 뭘까요?
이자.
Rate.
레이트입니다. 레이트. 무슨 뜻일까요? 금리.
금리, 은리.
저기요?
이자 비율.
그래, 이자율 뭐 그런 거. 이자율이 무슨 뜻이에요?
Interest rate.
영어로만 하지 말고!
뜻을 모릅니다.
주입식 교육.
금리는 돈의 가치입니다. 100원짜리는 100원이라고 써있고 1000원짜리는 1000원이라고 써있는데 그 돈의 가치가 뭐가 달라지냐? 10년 전에도 1000원이고 지금도 1000원이고 그렇지. 가치가 왜 달라지냐? 물가를 고려하지 않아도 놀랍게도 돈의 가치는 그때그때 다릅니다. 아, 10년 전에 떡볶이 100원이고 지금 떡볶이 3,000원이고 그거 얘기하는 건가요? 그거 말고 돈의 필요성과 돈의 가치는 그때그때 바뀌어요. 놀랍게도. 자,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이전에 우리 은행 예금 금리가 1%였습니다.
맞아, 제로금리였어.
지금은 한 3%라고 할까요? 3.5%? 무슨 소리입니까? 은행에다가 1년 예금을 넣으면 1%를 더 주는 거예요. 이자율로. 지금은 3.5%를 더 줍니다. 이때 1,000원의 가치와 지금 1,000원의 가치가 기대 수익률이 같습니까? 달라요. 어느 때 1,000원의 가치가 더 높아요? 위입니까? 아래입니까?
지금이 돈.
아래의 1,000원이 더 가치가 좋아요. 떡볶이가 이때도 1,000원이고 지금도 1,000원이라고 가정을 할지라도 현재 지금 이 순간에 1,000원의 가치가, 1,000원의 기대 수익률이 코로나 이전보다 다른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3.5%니까 더 많이 줘요. 이때는 적게 줘요. 왜냐? 돈의 가치가 없어. 이게 무슨 소리예요?
돈을 있어도 좋은 기회가 없는 거야. 이 돈으로 뭐 굴릴 게가 없어요. 뭐 할 게 없어. 투자할 것도 없고. 예를 들면은 뭐 유럽 같은 게 옛날에 0% 기준금리, 지금 일본도 0%대 기준금리입니다. 여기는 0%로 돈을 빌려줘도 사람들이 돈을 안 빌려. 왜? 굴릴 데가 없어요. 요즘 표현으로. 적절한 수익률을 낼 데가 없어. 투자도 다 끝났고 도로 다 깔렸고 나라가 이미 할아버지 나라야. 우리 할 거 다 했어. 돈 있으면 뭐하나 예금이나 할 거. 어차피 돈은 있는데 할 게 없는 나라야. 그러면은 돈의 가치가 낮아요. 기대 수익률이 높은 게 있어야 뭐 3% 벌 거, 5% 벌 거 이런 게 있어야 돈의 가치가 높은데 이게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은행에서 3.5%의 금리를 주는 시기에는 돈의 가치가 예전에 비해서 똑같은 돈이지만 똑같은 지폐지만 지금의 돈의 가치는 더 좋아진 겁니다. 굉장히 많이 차이나게 좋아졌어요. 그래서 금리란 거는 지금 현재 돈의 가치이자 지금 현재 기대 수익률이자 이걸 대출받아서 일하는 사람으로 보면은 지금 현재 기회비용입니다. 이해가 돼요?
<laughs> 되고 있는데 자꾸 주눅 들게 하지 마세요.
옛날에는 1%에 빌려줬어요. 그럼 나는 2%의 수익만 나도 은행에 돈을 받고 내가 1%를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기회비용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2% 벌면 어떻게 돼요? 적자야. 3.5로 빌려주니까. 그럼 2%짜리는 못해. 왜? 기회비용이 올라가서. 그러니까 금리라는 건 돈의 가치이자 기대 수익률이자 여러분들이 뭐 하려는 기회의 비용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게 실시간으로 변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마치 주식처럼 여러분들이 하는 해외 선물처럼 마치 원달러 선물처럼 지금 이 순간에도 실시간 변하고 있습니다. 왜? 돈의 가치는 누가 정해요? 한국은행이 정합니까? 시장이 정해요. 시장이 정한다는 게 뭐예요? 자본주의 그 자체. 수요 공급의 원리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 아파트하고 똑같아요. 아파트 수요 공급에 의해서 결정되잖아요. 여러분들 배추 가격 어떻게 결정됩니까? 수요 공급이에요. 배추 얼어 죽어서 고랭지 배추가 알랄레 하고 죽어버리면 배추 가격 엄청 오르잖아요. 공급이 적으니까. 김장철에 배추 가격 올라요. 왜? 수요가 오르니까. 똑같습니다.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돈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그 가치가 뭡니까? 금리예요.
아,
돈의 가치를 표시해 주는 겁니다. 배추의 가치를 표시해 주듯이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으면 이게 올라가요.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그 돈을 가지고 할 게 많아요.
할 게 많다?
그럼 어느 나라가 할 게 많을까요?
막 성장하는 나라?
그렇죠. 개발도상국들이 금리가 높아요. 왜? 할 게 많으니까. 나이 든 국가들, 이제 선진국들이 금리가 낮아요. 왜? 돈의 가치가 없어요. 그래서 금리가 낮은 나라면 낮은 나라일수록 성장 잠재력이 낮다는 소리입니다. 그런 할 게 많다는 걸 국가 전체로 했을 때 그걸 뭐라 그러냐면은 성장 잠재력이라 그래요. 보통 3% 성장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국가들은 한 2% 금리만 나와도 평균 3%니까 뭐 이게 되죠? 근데 성장 잠재력이 1%야. 2% 금리가 유지가 됩니까? 돈의 가치가? 유지가 안 돼요. 왜? 수요가 없어. 나 2%에 팔게요, 내 돈. 아무도 안 사. 그거 사다가 1%라면 난 망하는데? 그러면 가격이 내려가요. 쭉. 언제까지? 1% 아래로 올 때까지. 이런 식으로 시장에서 돈의 가치라는 게 결정이 됩니다. 이것이 금리고, 이 금리라는 숫자를 봤을 때 여러분들이 그 돈의 가치구나라는 것만 알아도 사실은 금리에 대한 이해가 절반 정도는 해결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다 됐어요.
됐어요?
네.
네, 수업 끝.
자, 좋습니다. 벌써 끝이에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물가를 얘기할 텐데요. 되게 쉬워요. 똑같은 얘기야. 자, 물가가 오릅니다. 돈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돈의 가치가 올라가죠.
내려갑니다.
올라가요, 내려가요?
하면 할수록 자꾸 헷갈려요.
자, 이게 헷갈리는 이유가 사과가 1,000원이에요. 근데 물가가 올라서 사과가 1,200원이 됐어요. 그럼 돈의 가치가 떨어진 것 같잖아. 아, 나 진짜. 사과는 그대로인데 이게 1,000원이야. 근데 물가가 올라 1,200원이 됐어. 그러면 돈의 가치가 하나에 1,000개 있으면 돼. 1,200개가 돼야 이거니까 돈의 가치가 떨어진 것처럼 생각이 되잖아요. 그래서 헷갈리는 거예요. 돈의 가치가 떨어졌다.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만 뭘로 생각해야 되냐면은 수요와 공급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물가가 이렇게 많이 오를 때 돈의 수요가 많을까요? 적을까요? 얼마 전에 생각해봐요. 아파트 가격이 마구 올라. 돈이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당연히 필요하지.
엄청 필요하지. 야, 아파트 가격이 1년에 10%가 올라 다 영끌하고 지금 노도강이 난리가 났어요. 3억짜리 5억짜리 지금 막 대전 대구 찍고 부산 찍고 돌고 있는데 돈만 있으면 이거 사서 이거 향유할 수 있잖아. 돈의 수요가 어떻게 돼요? 오릅니다. 엄청 올라가요. 금리가 당연히 올라가죠. 왜? 돈의 가치가 올라가니까 할 게 많아지잖아. 투자할 게 많아지잖아요. 생각하면 간단해요. 부동산 열풍 때 여러분들이 대출 받으려고 그 난리를 쳤잖아. 왜 부동산의 LTV가 뭐 50%밖에 안 되고 DTI 규제 같은 걸 왜 해서 날 대출을 적게 받게 합니까? 뭐 아니면은 뭐 그런 거 하잖아. 야, 안 되겠다. 그 은행에서 안 주니까 사금융 대출로 가자. 전세. 매매 가격의 90%. 대출이잖아 이것도. 사적 대출 받아갖고 나는 10%만 있어도 아파트 한 채 사니까 10개 사야지. 빌라 100개 사야지. 이런 거 하잖아요. 왜? 돈이 필요하니까. 돈의 가치가 오르니까 그게 금리가 올라가는 겁니다.
아, 물가가 오르면 금리가 올라가는 이유.
이해됐어, 이해됐어. 이해됐어.
일반적으로. 물론 여기에 또 우리는 이제 통화정책이라는 걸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그건 나중에 생각하더라도 일반적으로는 그런 거예요. 공급과 수요로 생각하면은 조금 쉬울 수 있다는 거죠. 당연히 우리나라 1980년대, 90년대 금리가 어땠어요?
엄청 높았어요.
10%, 20%?
엄청 높은 정도가 아니죠. 우리나라 1970년대 초반, 60년대 후반에 금리가 30% 이상이었을 거예요.
우리 IMF 전에만 해도 10%대는 부지기수였어. 회사채는 20%짜리도 부지기수였어요. 왜? 이렇게 많이 주고도 나는 돈이 필요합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돈을 주고 돈을 빌려와도 그걸로 내가 투자를 하고 내가 뭐 땅을 사고 공장 만들어 돌리면은 훨씬 더 많은 이득이 났거든. 폭풍성장 시기잖아요. 압구정 허허벌판이었다. 배밭이었어요. 잠실 뽕밭이었어요. 잠이 뽕 잠자 그거예요. 그러던 때예요. 돈의 가치가 엄청나게 높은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성장 시기에 금리가 높았던 게 이제 이해가 될 겁니다. 금리가 높았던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돈의 가치가 높다. 돈의 수요가 높았다.
오, 이해가 쏙쏙.
그럼 요즘은 어떨까요? 옛날에 우리나라 3% 성장, 그 전에 5% 성장, 그 전에 7% 성장, 지금은 2% 이하 성장을 하죠. 당연히 금리가 장기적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기본적으로는 전 세계 모든 나라의 금리가 장기적으로 원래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할 게 많았거든. 전 세계 모든 선진국들 포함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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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물론 최근에는 여러 통화정책적 이유로 이게 역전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데 전체적으로는 그렇죠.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거다.
완벽하게 이해가 됐습니다.
저번 시간보다 훨씬 쉽습니다.
완벽하게 이해가 됐어요? 지금까지 제가 말한 거를 이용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이런 원리죠. 돈의 가치라는 원리. 이게 어딜까요? 중앙은행. 우리나라 치면 한국은행, 미국으로 치면 연방준비위원회라 그러죠. 왜냐? 한국은행에서는 인위적으로 금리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조절하는 금리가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되는 시장 금리냐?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삼성전자 가격을 결정하는 데가 아니에요. 그걸 결정하고 싶지만 결정하면은 그게 공산주의 국가지.
공산주의.
한국은행이라는 곳도 은행이기 때문에 은행 간 거래를 합니다. 은행 중에 은행이에요. 은행들이 여기다가 돈을 넣었다 뺐다 해요. 지급준비 같은 걸 쌓아두고 여기에다 얼마큼 넣어야 되고.
쩐주네, 쩐주.
쩐주예요. 최종 쩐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은행은 뭐를 결정해요? 요걸 결정해요. 주고받는 금리. 옛날로 치면 7인물 레포금리 이렇게 말하면 어렵죠. 초단기 대출금리를 결정합니다. 이걸 결정하면 뭐가 결정돼요? 이게 기준금리예요. 왜 기준금리일까? 한국은행은 우리나라에서 신용도가 제일 좋은 기관이에요. 거의 국가죠. 국가. 신용도가 무한대야. 나라가 망하지 않으면. 은행도 신용도가 제일 높죠. 근데 이런 데도 대출해주거나 할 때 최소 요금리를 준다는 거예요. 최소 돈 가치를 결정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국은행과 A라는 은행이 3%의 돈의 가치로 서로 빌려주고 빌려받고 해요. 그러면 이 기업도 나도 돈을 빌려받고 빌려주고 하겠다. 근데 돈 없으니까 나는 2% 대출해주면 안 돼요?
안 되지.
해줍니까?
안 해줘요.
저게 최소 아니에요?
이게 최소잖아. 그리고 아니면 기업이 돈을 맡기려고 그러는데 은행이 미안하니까 너 이자 좀 적게 받아라. 너는 1.5% 이자 줄게.
이러면 기업이 화내죠. 뭔 소리 하냐. 이거 한국은행에 너도 3%를 주는데 한국은행보다 신용도가 낮은 너한테 넣는데 이거보다 낮게 주면 장난치냐. 야, 그러면 뭐 나한테서 이거 받고 여기다 너는 여기 넣으면 3%면 너는 앉아서 1.5% 공짜로 먹는 거 아니야. 장난해 하고 화를 냅니다. 그래서 요게 우리나라 최소 돈 가치를 결정하는 그런 역할을 해요. 모든 금리는 요 한국은행이 얘기하는 저 R이라는 거, 지금 3% 예를 들면 그게 최소가 있고 이 위에 자신들의 어떤 상황이나 신용도에 따라 기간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동도연 같은 경우 신용도가 제일 낮잖아. 그럼 이제 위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너는 대출하는데 8%다. 나이 보자. 돈 없네. 기존에 뭐 한 거 없네. 개인이네. 담보 없네. 어디 보자. 제3금융권이네. 사채인가? 그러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준금리라는 거는 시장에 있는 어떤 금리를 한국은행이 강제적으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은행 간의 거래 금리를 결정함으로써 우리나라 금리 맨 바닥을 결정한다고 보면 돼요. 근데 이 하단을 결정해주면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어떤 이유에 따라서 어떤 데는 4%, 어떤 데는 5% 이런 식으로 쌓여 있는데 이게 올라가고 내려가면 전체가 어떻게 됩니까? 이게 흔들려요. 물론 여기가 예를 들면은 0.5% 올려서 3.5가 됐다고 이 위가 그대로 5.5로 가는 거는 잘 안 그래요. 이거는 시장에서 결정합니다. 얼마큼 반영할지는. 수요 공급에 따라서. 다만 아래가 올라갔으니까 위에도 좀 올라가려고 하겠죠. 그런 걸 이제 한국은행이 결정하고 이걸 뭐라 그럽니까? 신문에서 많이 본 통화정책이라고 해요.
통화정책, 한국은행 통화정책.
한국은행 통화정책. 가장 근본 중에 근본이 금리를 정하는 게 통화정책이에요.
근데 만약에 한국은행 뭐 총재나 관련자들이 뭔가 꿍꿍이를 가지고 갑자기 막 조작을 하고 이러면 어떡해.
재밌겠다, 그러면.
한국은행 총재님이 금리 0.25% 올려서 뭐 이득을 보자고 옛날에 그런 건 있어요. 금융통화위원회 열리면은 한국은행장이 마지막에 발표를 합니다. 본 금융통화위원회 이번 결정은
두두두두두두두.
동결. 이러면 벌써 시장이 인상, 동결 하고 움직여요. 진짜 춤을 춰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옛날에. 이 입모양만 보고도 벌써 누르고 있다고. 시차가 있기 때문에 방송으로 올리는 거는 그 현장에 직원을 보내요. 거짓말이 아니라 직원을 보내고 핸드폰을 들고 있어. 분위기. 그리고 이 한국은행 총재님의 입모양. 동그름 모이잖아. 의원이 아니면 인이면 벌려진다고. 벌! 동! 진짜 농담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보내요. 저 TV로 나가는 건 한 1, 2초라도 격차가 있을까 봐. 옛날엔 그랬어. 그리고 심지어 넥타이 색깔 그런 걸로도 추정했어요. 예를 들면 지금 한국은행 총재님은 인상했을 때 넥타이 색깔이 세 번이 빨간색인데 동결했을 때 파란색 계열이더라. 그러면 색깔 보는 거야. 파란색인가? 그리고 그 전날에 찌라시가 그렇게 돌아요. 내 친구의 사촌의 팔촌의 뭐 할아버지가 금통위원 사촌 옆집에 사는데 어젯밤에 그렇게 부부싸움을 했대더라. 이건 인상하려는 시도가 아닐까. 뭐 이런 찌라시가 돌아요. 카더라가 돕니다. 카더라가. 자, 그러면 방금 전에 한국은행 중앙은행이 통화정책이라는 걸 이해를 했습니다. 그 금리를 조절하면 돈의 뭐를 조절할 수 있습니까? 가치를 조절할 수 있어요. 돈의 가치를 조절한다는 말은 뭐예요? 수요 공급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돈의 수요를 조절할 수 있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하는 거예요. 기준금리를 왜 자꾸 움직이냐? 돈의 수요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기준금리를 막 올려! 수요가 자연스럽게 올라간 게 아니라 시장에 별게 없는데 막 올렸어. 5%래! 이게 무슨 소리예요? 너가 뭘 하는데 기회비용이 5%야. 반대로 얘기하면은 기대 수익도 5%야. 근데 밖에 시장에서 보니까 다 2%, 뭐 3%, 1% 이런 일들밖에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여기 투자 하나? 안 하죠? 다 어디 가요?
은행으로.
은행.
은행으로 돈이 들어와요. 통화 흡수가 일어나죠. 통화량이 줄어요. 외부에 나가는 통화량이 없어요. 그럼 여기 어떻게 됩니까? 물가가. 통화량이 없으니까 떨어져.
이해가 쏙쏙.
아, 오.
최근에 미국이 왜 미친 듯이 빅 스텝, 무슨 giant step, 50bp, 75bp 왜 이렇게 올렸어요? 흡수하는 거예요, 돈을. 그 돈 바깥에 나가서 올리지 말고, 야, 우리 미국 기준금리 5%, 5.25% 늘한 거야. 돈 흡수해. 통화량 줄이겠다. 왜? 물가 내려가라고. 너가 어디에 딴 거 해서 5% 될까? 안 되면 너. 딴짓하지 말고. 금리를 조절함으로써 저렇게 통화량 흡수나 통화량 증가를 기대할 수 있는 거죠. 한국은행이 이 돈의 수요를 조절을 하는 이 정책을 아까 얘기했듯이 통화정책이라고 합니다. 이걸 전통적 통화정책 방법이라 그래요. 그러면 비전통적인 방법도 있냐? 있죠?
야매로?
야매라니요? 비전통적 방법이 뭐겠어요? 기존에 없던 전통적이지 않은 게 최근에 생긴 거.
코인.
한국은행 코인을 할 리는 없잖아.
양적완화?
그렇죠.
아, 오, 동동이.
양적 완화입니다.
<laughs>
QE. 금리로 이동하는 게 잘 안 통해서 저걸 쓴 거예요. 왜냐? 금리는 이미 이걸 쓸 때 당시는 0%야. 더 내릴 수가 없어. 근데 사람들이 0%인데도 돈을 안 빌려가. 쓸 데가 없어. 시장이 박살이 났어요. 내가 뭘 들고 있으면 뭘 투자를 하면 이미 다 마이너스야. 뭘 하겠다는 사람이 없어. 근데 돈을 돌려야 될 거 아니에요. 금리를 0%까지 내렸는데도 돈이 안 돌아. 리만이 무너졌어. 주식 다 빠지고 부동산 개박살나고 뭐 기업들 날라다니고 누가 어디다가 뭘 사거나 해. 근데 돈이 돌아야 얘네가 살 거 아니에요. 돈이 돌아야 은행도 살고 돈이 돌아야 자영업자도 살고 돈이 돌아야 뭐 부동산도 팔리고 하는데 꽉 막혀버리니까 돈을 풀고 싶은데 안 풀리잖아. 그래서 이런 걸 생각해서 이게 뭐예요? 미국 연준 의장 버냉키인데 별명이 뭡니까? 헬리콥터 맨이라 그랬어요.
네?
헬리콥터에 두두두두두두두
아, 돈 뿌리는 거?
돈은 쏘는 거예요?
농약 뿌리듯이?
여기에 버냉키가 아래 돈 뿌리는 거야. 제발 쓰라고. 제발 빌려가서 제발 어디다가 뭘 써라. 사람들은 근데 돈을 뿌려도 안 받아.
왜요?
공짜로 주는 게 아니라 빚이잖아요. 대출인데 아, 나 안 쓸 건데요? 써! 가서 투자 좀 해. 투자하면 마이너스인데요? 괜찮아. 괜찮아. 써! 돈을 어떻게 한 거면 양적으로 완화, 마구 찍어준 거예요. 운전기를 돌려 막 뿌린 거야. 신용도고 뭐고 일단 써라. 일단 돌아야 되니까 0%대로도 안 되니까. 이게 그래서 비전통적인 통화 정책이라고 하죠. 물론 이걸 했다가 엄청나게 돈이 많이 풀리는. 그래서 뭐가 일어났습니까? 자산의 가격이 올라가죠.
자산 가격이 올라가는데 물가가 떨어지는 기적을 옛날에는 잠깐 봤어요. 통화정책으로 돈을 아무리 풀어도 물가가 안 오르더라.
어?
5년 전엔 이게 미스테리였습니다. 그래서 5년 전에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했냐? 야, 돈 무한정 풀어도 되나 보다. 어쨌건 물가가 내려가잖아. 돈 아무리 풀어도. 하지만 자산 가격은 올라갔어요. 자산 가격은 물가에 포함이 안 되고 있어요. 아파트 가격 같은 거. 그래서 당연히 그럴 줄 알고 코로나가 왔을 때 이번에는 정부도 풀었어요. 정부 정책은 통화정책이 아니라 재정정책이라 그럽니다. 여러분들 세금으로 푸는 거. 재정정책도 돈을 풀고 통화정책으로도 풀어봤어요. 동시에 해봤어. 물가 작살났죠? 그러다가 물가가 이제 개박살나는 거를 볼 수 있었죠. 방금 전에 설명드린 게 미국의 중앙은행이 이제 금리를 올리는 이유, 물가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통화량을 흡수하는, 중앙은행이 금리라는 거를 조절함으로써 이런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은 아까 이렇게 5%까지 올리니까 통화량이 쫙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물가가 내려간다.
네.
통화량이 쫙 들어오고 사람들이 투자를 안 한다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경기 과열이 수그러든다는 얘기예요. 돈이 많이 풀리고 투자를 많이 하면 여기도 아파트 짓고 저기도 아파트 짓고 여기도 재건축하고 저기도 재건축하고 부동산 PF도 막 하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돈이 쫙 빨려 들어가면은 잘 안 하잖아. 과열된 게 안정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가 굉장히 과열된다고 생각했을 때 기준금리를 올리는 이유가 이제 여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원리를 활용해서 중앙은행이 이제 금리 정책을 하는 게 되겠죠. 너무 쉽죠? 아, 이건 진짜 초등학생들한테 하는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하고 있으니까 자괴감이 굉장히 세게 드는데,
이 정도면 초등학교 6학년 정도는 됩니다.
그러면 되죠, 그래도? 자, 그러면 여러분들 수준을 너무 무시하지 않기 위해서 심화 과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포기.
쉬워요. 지금 우리는 A 국가라는 한 국가 안에서의 얘기를 했습니다. 환율을 결정하는 이론은 많이 있지만 가장 기본이 금리 차이입니다.
와.